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자, 만 천 원짜리 후라이드 치킨입니다. 셀프 후라이드 만 천 원. 유포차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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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짠. 불광역 근처 엔씨백화점 뒤쪽에 있습니다. 무슨 맛일까? 다리부터. 뭐 소스 같은 거 아무것도 없어? 그냥 소금을 좀 주던지 말이야.
오래 못 가겠다.
어?
오래 못 가겠어. 고기도 맛있네.
그리고 닭은 신선하다.
어, 그러니까 하얘가지고.
닭이 잘 팔리, 많이 팔리면 미리 튀겨놓고 하는데 자주 많이 팔리는 게 아니니까 이게 닭을 튀겨서 그래서 나온 것도 오래 걸리는 거구나. 음,
오늘 안 팔릴 수도 있으니까.
음. 어, 아주 살이 부드럽네요, 아주 그냥. 음, 음. 괜찮네, 저거나.
만 천 원, 만 이천 원.
만 천 원. 마음도 푸짐하고. 참고하셨어. 원동에서 한번 드셔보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